안녕하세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오늘은 겨울 건강 밥상으로 대파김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작년에 쪽파만 심고 대파를 심지 않아서 올해는 저도 겨울에 더 맛있는 진도 대파 6단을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대파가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 대파 김치를 담으려고 지금 손질을 하려고 하는데요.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대파가 좀 살짝 언 느낌이 들어요.
지금 손질하고 있는 것은 진도 대파인데요. 진도 대파가 좋은 것은 겨울철에 생육하여 줄기가 굵고 곧으며 잎이 탄력이 있고 식이섬유 함량과 아미노산 성분이 많아 대파의 진한 향이 특징입니다. 또 동절기 대파는 흰줄기 부분이 18cm 정도 되는데 휘어짐이 없는 것이 겨울 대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흰 줄기의 연백부에는 비타민C 함량이 사과보다 5배가 많습니다. 또 뿌리에 함유된 알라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대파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불면증까지 개선한다고 하니 겨울철 대파를 활용한 음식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곳에 흙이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문질러서 깨끗이 세척을 해주세요.
물기가 어느 정도 빠졌는데 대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대파의 길이는 5cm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길이가 너무 짧으면 재미가 없어요. 고기를 충분히 감쌀 수 있을 정도로 썰으시고 조금 더 길게 썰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넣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통통한 거는 한번 갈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굵은 줄기를 잘라주면 양념이 잘 배이고 또 먹기 좋기 때문에 잘라주는 겁니다.
깨끗하게 씻어놓은 대파 뿌리입니다. 이것도 건조를 해서 배 달여 먹을 때나 아니면 대추 넣고 함께 달여 드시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대파는 중국에서 처음 생산했고 우리나라는 삼국시대 이전부터 재배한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대파는 뿌리부터 잎, 줄기까지 버릴 것 하나 없이 활용도가 좋은 식품입니다.
썰어 놓은 대파를 이제 소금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그 사이에 절여줄 거예요. 크기는 크게 썬 것도 있고 또 5cm 간격으로 썬 것도 있는데 저희 가족들은 큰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종류로 썰어 보았습니다.
대파김치를 담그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소금에 절여서 담그는 방법, 두 번째는 액젓에 절여서 담그는 방법, 세 번째는 절이지 않고 그냥 담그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금은 한 8년 정도 간수를 뺀 천일염 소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첫 번째 방법으로 소금에 절여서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찹쌀풀을 만들 건데요. 그냥 풀이 아니고 호박 찹쌀풀입니다.
냉동실에 넣어둔 호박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호박 이거 100g이에요.
호박에 찹쌀가루를 넣고 풀을 만들면 좋은 점은 호박에는 비타민의 공급원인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영양적 가치가 높고 또 섬유소와 당분도 많아 김치 숙성 시 미생물의 좋은 영양원이 되기 때문에 대파김치에 일반 풀을 넣는 것보다 호박 찹쌀풀을 넣으면 시원하고 더 맛있게 숙성이 됩니다. 호박 찹쌀풀이 다 되었는데 식혀두고 이제 다음 단계로 양파, 생강, 고추를 잘라서 믹서기에 갈아 보겠습니다.
건고추는 10개 들어가는데 30g입니다. 고추씨 그대로 다 빼지 않고 넣을 거예요. 호박이 들어가서 색깔이 굉장히 노랗죠? 하나, 둘, 셋.
오늘 대파김치 2kg에 들어갈 양념으로는 지금 만드는 게 좀 많습니다. 이 정도 양념이면 3kg 정도까지는 담을 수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 양념은 각자 만드는 대파의 양에 따라 조절을 해서 만드세요. 지난번 귤 정가하고 남은 시럽 2큰술을 넣고 나중에 설탕 1큰술을 넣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농도가 걸쭉해졌습니다. 10분 정도 숙성을 해주고 이제 다 절여진 대파를 씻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40분 정도 절였는데요. 요 상태가 되었습니다. 요 정도. 이제 씻어서 물기를 빼고 버무려 보겠습니다. 헹궈 주었는데 조금 있다가 물기가 약간 빠지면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싱거운 듯 해서 액젓을 한 2큰술만 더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설탕도 1큰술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대파 2kg이에요. 이 정도 양념을 일단 넣어보고 부족한 거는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2큰술 정도 더 추가를 할게요. 그리고 깨도 넣어주겠습니다.
호박 찹쌀풀이 들어가 더 맛있게 보이는 대파김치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맵지 않고 맛있습니다. 이제 김치통에 담아서 실온에 보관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파김치 맛있게 먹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적당하게 익은 대파를 곱창이나 막창구이 양옆에 돌려주고 대파가 살짝 익으면 곱창에 돌돌 말아 한 입 쏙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그 맛에 대파김치를 담습니다. 겨울에 먹으면 더욱 맛있는 대파김치를 오늘 만들어 보았는데요. 대파김치는 한번 먹게 되면 은근히 생각나는 김치로 겨울 대파가 더 맛있기 때문에 지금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